하이파이브! 김포장애인야학의 개교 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김포시갑 국회의원 김주영입니다. 학령기 교육에서 소외됐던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배우고 싶은 만큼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소중한 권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도 지역 국회의원으로서 김포시의 지원 확대는 물론 국회 차원의 법제도 정비와 재정 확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오프라인 후원 행사가 취소되었습니다만 온라인으로 야학의 활동을 알리는 행사를 진행하며 급식비를 모금하고 있습니다. 개교 5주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함께하는 모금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